음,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Hello guys. 시작합시다. 그러니까 가보자 뭐 이런 얘긴데 이제 guys라고 한 게 문제가 되나 봐요. 미팅 시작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네요. 그리고 그것이 hello guys라는 얘기가 어 만들 수 있니? 몇몇이 어떻게 느끼게, 자기가 덜 이 집단에 포함되어 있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네요. 어, 뭐 make니까 feel 왔죠. 그래서 이런 식의 그 뭔가 성별이나 인종이나 이런 거를 은연중에 나누지 않는 포용적 언어는 상당히 존중에 찬 방식이래, 커뮤니케이션에. 어, 어떻게 함으로써 respectful하게 됩니까? 이런 단어를 선택함으로써. 어떤 단어들이냐면 그 단어들은 피해요. 편견이나 선입견이나 차별을 피하는 단어들이야. 아, 그래서 말하는 것, 모두 안녕이라고 말하는 것. Hello guys 대신에 이것이 증명한대, 입증한대, 포용성을. 그리고 아, 병렬로 오네요. 잠재적인 장벽도 줄여주고요. 모두의 belonging sense, 소속감을 강화시켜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개 병렬이죠. 포함적 언어는 그래서 촉진시켜요. 평등이나 존경이나 다양성이나 이런 거를 촉진시키고요. 그래서 뭐를 초래해요? 모든 사람이 참여하게, 사회에 참여하게 이렇게 유도해. 예를 들어서 그 소속감이 생기고 평등한 사회라면 모두 참여하고 싶겠죠. 교체하는 것. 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replace가 이제 교체하다인데 교체한다는 거는 뭔가를 뺐다가 넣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A를 빼고 B로 교체하는 건데 B에 B와 공존하면서, 그러니까 남는 게 B잖아요. 그래서 with를 쓰든지 아니면 by를 씁니다.
그래서 교체하는 거, 어떤 판에, 판에 박힌 용어들, 인종적인 함축을 가진 판에 박힌 용어들을 교체한대. 뭐 그런 용어가 뭐가 있죠? 아, 블랙리스트랑 화이트리스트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뭘로 교체해요? 중립적인 대안들로 선택한대. 아니, 교체한대. 예를 들어서 거부 리스트나 허용 리스트 같은 걸로. 여기까지가 S거든요. 이런 식으로 교체하는 게 강화한대요. 그래서 이제 replacing이니까는 enhances 온 건데 이 replace A with B를 썼거든요. A에 해당하는 것이 여기까지고 with B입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중간에 with가 또 있어갖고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라. 뭘 강화하는데? 포용성을 강화한대. 비슷하게 젠더 중립적인 용어들을 사용하는 것. 음, 뭐와 같은 어, 부모나 보호자 같은 젠더 중립적인 용어들. 뭐 대신에? 엄마나 아빠 대신에. 음, 엄마 아빠가 젠더 편향적인가요? 하긴 뭐 남성 여성을 깔고 있으니까 엄마가 둘일 수도 있는데. 자, 하여튼 뭐 이것은 돕는데요. using이니까 이렇게 되죠. 뭘 돕냐? 부수는 걸 돕는데, 편견을. 그리고 인정한대. 다양한 가족 구조를. 아, 이거 문제 안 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병렬 관계 좀 보여드릴게요. help랑 acknowledge가 병렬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왜 문제 안 낼 거라고 생각하냐면 breakdown을 breakdown이랑 병렬로 본다고 해서 뭐 크게 뭐 문제가 있느냐? 뭐 그렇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도 기왕이면 뭐 원문에 충실한 게 낫겠죠? 더욱이 뭐가 중요하냐면 진주어 인지하는 게 중요하대. 일상적인 구절들 어, 둔감하게 여겨지기 좋아요. Medical condition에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는 뭔가 병에 걸려 있는 상태인 거지. 그래서 그렇게 병에 걸린 사람들에 대해 좀 둔감하게 여겨질 수도 있는, 우린 아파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쓰는 일상적 구절들을 잘 인지하는 것도 결정적이래. 중요하대. 예를 들어서 사용하는 거. 이게 이 지금 이 글 이 부분의 특징이 우리가 ing부터 처음 튀어나왔는데 뒤쪽이 길고 이러면 분사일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도 분사부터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ing로 나왔는데 뒤쪽이 쭉 길어지면서 아예 그냥 s로 쓰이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죠? 그래서 상실된 기회를 사용하는 것, 뭐 대신에 아 blind point라는 눈 안 보이는 사람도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대신에. 그리고 ridiculous, 뭐 어리석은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뭐보다는? crazy보다는. 정신 아픈 사람들 기분 나쁘니까. 뭐 요러는 것은 증명한대요. 입증한대. 더 사려 깊은 의사소통을. 그래서 사회가 더 포용적이 되어감에 따라 언어도 마찬가지로 그래야 되는데 이 so가 뭐예요? 앞내용 통으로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굳이 따지면 조동사 도치 일어난 거예요. so 도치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언어라는 것도 더 포용성 있게 되어야만 한다. 뭐 이런 거였을 텐데 굳이 이렇게 다 쓸 필요 없이 앞내용 통으로 so로 받은 다음에 얘를 앞으로 보내면 조동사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죠? 요거는 물어보기 되게 좋겠다. 그죠? 잘 봐놓으시고요. 그래서 본질적이래요. 진주어 어떤 상태로 남아있는 게 항상 업데이트된 상태로 남아있는 게. 그러니까 뭐 아우, 피곤해. 이 그러니까 새로운 그 포용적 용어 뭐 있는지, 무슨 용어 쓰면은 이 단두대에 끌려가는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사용에 적절한 언어를 우리 시대에 적절한 용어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대요. 두 개 병렬이죠. 음, 사려 깊어짐으로써 단어에, 뭔 단어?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에 사려 깊어짐으로써 우리는 만들 수 있어요. 더욱 뭐 반겨주고 환영하고 그런 분위기를 모두에게. 그러니까 뭐 그렇게 사용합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